누가 이기는가 보자 뭐빠왜 그래? 울미 지는 거야 도경아 와 승민이 승민이 졌어 어떻게 도경이 다 주세요 얘를 빨리 가서 승민이 울지 말고 주세요 얘를 가자 어디 <laughs> 있잖아. <laughs> <우와>, 폴리. 있잖지이거 <laughs> <laughs> 일승민이 거잖아. 억울하다 엄마 저거 패치도 못 하고 피는 거 무경이다. 아니 자기는 자기 건데 알잖아 세상 억울하다 지금. 이내 건데 세상에 왜왜 패치도 못 해요 저거. 아니 근데 준재한테는 엄청 잘하던데. 준재 너무 많아. 이기 해줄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내 무경이나 잘 이겨. 승빈아 승빈아 여기 있잖아 빈아 빈아 에다 귀에다 귀에다 놓쳤다 에 놓쳤다 도이좀 갖고 놀아라 해 음... 이게 승빈이거야도경아 승빈이 저도경 어, 승빈이 어, 승빈아 승빈아 음... 조금만 갖고 놀아 거도이 음... 화났단다 음... <laughs> 도이왜 화났어 승빈이 지금 울잖아! 빨리 줘! 빨리 줘라! 승빈아 가서 달라고 해! 뺏어가자! 빨리! 승빈아! 가자! 승빈이 가자! 아빠가 가자. 승빈! 폴리 폴리 줘라! 빨리 폴리 줘라! 도갱이가 폴리 줘라 안돼 <laughs> 도갱이가 폴리 <편리> 해라 <웃음> <웃음> 우니까 마음을 쓰이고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 조용히 해라 뭐 소리야 도경이한테 이래 이렇게. 와 준재는 뭐? 음, 와. 도경이 된다는 거준재 막. 근데 왜 준재는 도경이한테 왜 그래? 겁없이 맞지? 도경이가 요즘 얼마나 힘센데? 이거 뭐야? 이거 포크레인. 뭐야? 포크레인. 포크레인이라고 이야기했잖아. 포크레인.